그 다음에 이제 종균용 배지의 종류 및 제조 방법에서는 우리가 아까 배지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했었죠. 배지를 만들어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다 실습하실 거예요, 이거 다. 응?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조금 이렇게 앞뒤가 바뀐 경우가 있어. 어? 그래서 종균용 배지의 종류 및 배지 제조에서 고체 종균이 있고 액체 종균이 있고 공립 종균이 있어요. 어? 고체 종균이라 하면 통상 톱밥과 미강, 톱밥을 80, 미강을 20%는 배지를 고체 종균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액체 종균이라고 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아가를 뺀, 아가, 한천을 뺀 액상으로 배양되는 형태. 저는 이제 액체 종균만 써요. 고체 종균 안 써요. 톱밥 종균 안 씁니다. 액체 종균만 써요. 액상종균을 만들어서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립종균이라고 하면 이제 통밀이나 그런 것을 꼬두밥 만들어 가지고 터지지 않게, 터지지 않게 해서 섞고 좀 넣어서 서로 붙지 않게. 에? 터지면 막 붙어버릴 거 아니야, 그죠? 이제 상상하세요. <laughs> 그런 어떤 공립종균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공립종균은 이제 양송이 버섯 재배할 때 많이 일반적으로 쓰고요. 요즘은 이제 표고버섯도 공립종균 만들어서 표고버섯 종균으로 접종을 합니다. 왜냐하면 접종이 용이하고 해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공립종균, 액체종균, 톱밥종균 다 모든 종균에 모든 버섯 재배 방식에 다 쓸 수 있어요. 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주로 이것도 좀 번거롭고 톱밥종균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번거롭고 그래서 저는 액상종균으로만 쓰고 있습니다. 액상종균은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그것이 액상종균은 배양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자기 스스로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건 경험이 필요해요. 정확하게 이것이 배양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그쵸? 물을 이렇게 자라보고 이게 뭐 배양이 잘 됐는지 곰팡이가 자라는지 세균이 자라는지 버섯균이 잘 자라고 있는지 배양이 잘 되고 있는지 육안으로 관찰이 가능할 정도면 숙달이 좀 돼야 돼요. 그리고 이 탱크가 저 뒤에 어제는 지난주에는 탱크가 큰 거 있었는데 다 치웠죠. 깨끗하게. 그래서 이제 그 액상종균에다가 키웠을 때에 그걸 가지고 모르고 접종을 해버렸어. 그러면 오늘 하루 접종한 것이 많이 곰팡이 났었다, 세균이 오염됐었다 라고 하면 그 하루 접종한 거 다 버려야 돼.
그죠? 하루뿐만 아니라 이게 버섯은 보통 한 달, 보름 정도 경과돼야만이 조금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우리가 배양이 잘 되고 있는지, 곰팡이가 됐는지, 종균이 제대로 된 걸 썼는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15일에서 20일 정도, 한 달 정도 된 것을 다 버려야 됩니다. 그죠? 액상종균을 접종한 거 한 달 동안 작업한 것이 전부 다 버려야 돼. 톱밥 버렸지, 그 다음에 인건비 버렸지, 기름값 버렸지, 전기세 버렸지, 관리비, 어마어마한 손실이에요. 액상종균은 그렇게 위험해요. 그래서 액상종균은 일반적으로 잘 안 쓰죠. 제대로 하지 않으면 못 써요. 에? 제대로 잘못하면 망해요, 망해. 그래서 이제 조금만 좀 더 주의롭게 하면 액상종균도 잘 할 수 있어요. 예. 저는 이제 몇 년째 액상종균만 쓰고 있어요. 계속. 그래서 잘 하시는 분들 많아요. 액상종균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해야 된다라는 어떤 단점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종균을 만드는데 빠르고, 그 다음에 안전하고, 그 다음에 활력이 좋은 그런 종균을 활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접종하는 방식도 편리하다. 그죠? 이 기술은 빨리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응? 앞으로 버섯 재배는 거의 액종균으로 다 갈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버섯 재배의, 버섯의 종류, 재배 방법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모든 것이 다 액종균으로 활용하지는 않지만 거의 다 써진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다. 우리가 다. 그 다음에 이제 종균 제조에 있어서는 이제 종균 제조, 종균을 만들어야죠. 우리 원균을 확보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종균과 원균의 구분이 안 되죠. 종균은 뭐고 원균은 뭐냐. 그죠? 궁금하죠? 원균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존하고 관리하고, 그죠? 원균, 이 균을 보존하고 관리하는데 쓰여지는 상태를 원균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종균이라고 하면 이 관리된 원균을 이렇게 번식을 시켜서 저장했다고 그러면 얘가 정지된 상태에서 새로 꺼내서 다시 활성화를 시켜야죠. 그 활성화 시켜가지고 톱밥이나 여기 말씀드렸죠. 톱밥 종균, 고체 종균이나 액체 종균이나 공립 종균으로 옮겨서 접종을 해서 배양된 것을, 그러니까 우리 버섯 재배를 위한 전 단계, 재배를 위한 그 배지에 접종하는 그것을, 접종하는 균을 종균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원균과 종균 이해하셨어요?
좀 이해가 안 가세요? 됐죠? 원균이라고 하면 이런 페트리디시나 시험관이나 앰플이나 이런 데다가 보존하고 관리하는 데 쓰여지는 균을 원균이라고 한다. 종균이라는 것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버섯 재배를 하기 위해서 다량으로 다량으로 균을 접종하기 위한 전 단계 균, 그것을 종균이라고 한다. 예를 들면 고체종균, 액체종균, 공립종균이라는 것을 종균이라고 한다라고 말씀드려요. 원균과 종균은 달라요. 달리 구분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종균을 제조하는 데 있어서는 우량종균과 불량종균의 특성과 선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은 기능사 시험에 나와요. 그래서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서 골라내는 거예요. 불량된 거, 오염된 거, 미숙된 거, 잘 된 거, 그걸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량종균 생산을 위한 기질 특성을 파악해야 된다. 종균 생산에서 이 버섯마다 좋아하는 먹을 자기가 좋아하는 그 먹거리들이 종균마다, 버섯의 종류마다 달라져요. 달라. 그래서 얘가 뭘 먹는 것을 좋아하는지를 파악하고 거기에 가미를 해 주셔야 돼. 넣어 주셔야 돼. 만들어 줘야 돼. 그래서 종균 생산은 기질 특성을 파악을 해야 돼. 어? 그 다음에 기질 특성이라고 한다고 하면 배지 원료를 말씀하세요. 배지 원료. 어? 배지 원료를 뭘 넣어주냐? 감자를 집어넣냐? yeast extract를 넣어주냐? 에? 그죠? 그 다음에 말토스를 넣어주냐? 어? 글루코스를 얼마큼 넣어주냐? 그런 것에 따라서 pH는 어떻게 조절하느냐? 뭐 이런 부분이에요. 살균 원리 및 배지 열전도에 따른 시간 설정 방법. 살균을 하는 데 있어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살균이란 뭐예요? 우리가 여기에 이제 배지를 만드는데 우리 수돗물이나 지하수에는 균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균이 없는데 뭐 이게 뭐 하다 보면 조금 오염된 물도 쓸 수도 있단 말이죠. 아니면 배지 상태, 감자 추출물이라든지 설탕이라든지 여기에도 균이 묻을 수도 있어요. 우리 손에 묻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 묻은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이 용기에도 묻을 수 있었죠, 균이? 여기다 이제 액체를 넣었어요. 넣고 얘를 살균을 해야 돼. 완전히 멸균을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멸균하기 전에 우리 살균수를 써요. 살균수가 있어요. 살균수를 다 넣고 121도씨에서 20분 동안 가열을 해줍니다.
그러면 완전 살균이 돼요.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야 돼요? 살균을 해서 식혀야 되겠죠? 뜨끈뜨끈하니까. 냉각을 시켜가지고 여기다 종균을 접종해 주는 거예요. 원균을. 그죠? 원균을 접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shaking incubator를 해가지고 한 2주일 정도 배양하면 꽉 차게 배양이 완성이 돼요. 이거 가지고 접종하는 거예요. 에? 종균을 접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살균을 했는데 이 살균 조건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공기와 물과 어떤 것이 열 전달이 빨라요? 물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액상은 금방 열 전달이 돼서 금방 살균이 될 수 있어요. 근데 톱밥은 공기가, 액상은 딱 컴팩트하게 완전히 다 있죠. 서로가. 근데 톱밥은 다 있어요? 꽉꽉 누른다 다 있어요? 안 다 있어요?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단 것 같아. 근데 속에 구곡이 있죠? 있죠? 그 부분이 떠 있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산소로 꽉 차 있어요. 그 부분들은 어떻게 돼요? 열 전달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덜 돼요. 에? 덜 되기 때문에 이게 산소를, 그 안에 있는 산소를 제거를 시켜줘야 돼. 온도를 올려주면 어떻게 돼? 산소가 빠져나가요. 산소가 빠져나가요. 그걸 빼줘야 돼요. 살균소지 자동은 그런 식으로 원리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 산소를 잉여산 그 안에 포함되는 산소들을 얘가 보글보글 끓잖아요. 막 끓잖아요. 막 끓으면, 막 끓어내면, 막 끓으면 어떻게 막 보글보글 끓어내는 거지. 이 물속에 있는 산소가 제거되는 거예요. 다 날아가는 거야. 완전히 산소가 죽은 물 돼버리는 거야. 산소가 없는 죽은 물. 그러면 이제 얘는 끓였다가 냉각을 시키잖아. 그러면 냉각시키면 그 안에 산소가 용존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산물이 되는 거야. 살아있는 물이. 예? 끓인 물은 막 보글 끓은 물은 죽은 물이야. 산소가 없으니까. 근데 얘를 식히잖아요. 냉장고에 넣고 식히면 얘가 산소가 다시 공기 중에 산소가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산물이 돼요. 그래서 끓여서, 여러분들 끓여서, 그렇죠. 끓여서 식혀서 드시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뜨끈뜨끈한 물보다는 식혀서 드시는 게 좋다 이거죠. 그래서 살균을 하는 데 있어서는 톱밥 같은 경우는 우리가 톱밥 배지 있죠? 배지 살균할 때는 90분을 해줘요. 1시간 반을 해줘요. 121도씨에서. 왜? 이건 액상은 20분 해준다는데 1시간 반이나 해주는 것은 뭐냐면 톱밥 사이사이에 부딪혀 있는 부분에 산소를 제거시키는 기관, 그다음 기간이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부피를 가지고 있죠? 일정한 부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열이 그 안까지 침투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90분 정도 해주니까 완전하게 침투가 되더라. 그래서 산소를 빼주고 해주면 침투가 되더라는 어떤 실험치를 가지고 지금 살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살균 원리를 내가 설명을 해줬어요. 그죠? 열 전도에 따른 시간 설정을 해줘야 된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것 때문에 농가들이, 배지를 만드는 농가들이 실패를 많이 봐왔고, 과거에. 지금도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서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근데 과거에는 제가 27년 전에는 이런 것들이 별로 이렇게 많은 공유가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 후로 이제 많은 발전이 있어가지고 지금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경에 따른 생리, 형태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아야 돼. 환경에 따라서. 그러니까 온도가 높고 낮음, 그 다음에 건조하냐, 건조하지 않느냐, 산소의 많고 적음, 이런 거에 따라서 버섯이 형태와 색깔이 달라져요.